모른다.
샤넬.
응.
뭐라고?
참에?
샤, 샤넬.
차 안에.
샤넬. 샤.
춥다 봐가지고 봐.
아니. <laughs> 있어 봐봐. 자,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래된 회원님께서 요
네, 요거를 할머니 드리라고 선물해 주셨어요. 고급 핸드크림인 걸로 아는데, 자, 아무튼 할머니는 샤넬이 뭔지도 모르겠지만 고급 핸드크림을 선물했을 때.
할머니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할머니의 반응은 어떨까요? 가보자. 어, 왔나? 와, 뭐, 그 다 떨어졌나 벌써.
그거 뭐, 이, 이틀 한낮은 아니 안 되더라.
아니, 그 가져와 보지. 어딨노?
가볼까?
그래.
안 되더라.
가와봐라. 문을 안 닫고 가네요. 귀여워. 아, 어, 추워.
안 된다.
이 불량이네.
분량이 잘 안 돼.
이 다시 환불해야겠네.
그걸 또 참.
받아봐라.
여보세요? 아, 그래. <laughs> 오늘 뭐 정때는 풀리는다 하네.
내일 비 온다 그래. 내일 새벽부터 비 온다. 응. 그래. 사십 밀리, 사십 밀리 온다 그네. 어.
아, 그래.
밥 뭐 먹었어?
아침 먹지.
이거 뭐 먹는데?
그냥 먹다.
그냥 뭐. 뭐? 자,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응?
병원에 갔다 왔다, 그제?
응. 그건 우저도.
바로 앞이다.
아들아, 임미감 한 개서 먹으면 좋거든.
어. 좋지.
응. 추워 살아가더만. 응, 뭐, 뭔가.
얘 얼마예요?
만 오천 원.
비싸나? 비싼 기가.
네. 이건 비가림이라고 일반 귤하고 다르고 당도가 높은 거예요.
예. 아.
어이,
카드 돼요?
네, 카드 다 되고요.
이 맛이, 맛있어요? 맛, 맛볼 수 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달아요. 맛볼 수 있죠.
예. 이거 사줄게, 내가.
그거 그걸 비싸.
맛이 있대.
일단 한번 드셔보시고.
예. 한번 먹어봐라. 맛을 보고 맛이 있으면 사고.
만 원짜리 이런 것도 있는데 박스에 그런 거 맛이 없고 이거는 당도가 좋아가지고.
맛은 있네.
맛이 있나? 하나 주세요.
되게. 응, 주세요.
네.
네, 결제 다 드릴게요.
자, 저 있으라. 차요 가져올게. 카드 받아온나.
뭔가 비싸다, 그냥.
비싸네. 맛있게 먹었어. 원래 싸고 좋은 건 없다 맞지 할머니?
응.
싸고 좋은 건 없지 세상에.
싸고 좋은 건 없다.
그지?
응.
어, 어찌 그리
비, 비싼 건 비싼 값을 할.
어찌 그리 잘 안 오.
그건 또 모르면 되나.
<laughs> 싸고 좋은 건 없다 맞다 할머니.
응.
그게 맞지?
옷도 하, 할 비싼 거는 아, 가치가 있거든.
그렇지.
또 식구도 세우고. 그런 거는 몇 번 식구만 파야 돼, 야고.
맞지?
알기는 알아도, 알아도 이제 애낀다고 이제 사람들이 그러거든.
어, 조만간 비싼 거 하나 사줄게 할머니 내가.
응.
어때?
그
비싼 거 사줄게.
알기는 안다 이거다. <laughs>
와 그래? 이야, 이 또 어떻게 또 이런 우연이 있네요. 오늘 또 이, 여러분들 할머니 비싼 걸 좋아합니다. 예. 야, 이 또 세상 일이 또 이렇게 흘러가네. 어? 비싼 거 좋을까 아이가?
손에 거는 뭐 아무거나 안 돼.
아이, 손이 할머니 중요한데.
그럼 복지관에서 주는 게 아, 짜, 짜지다 너무 그렇다.
맞나?
안, 아까리가 안 열리더라.
아하.
손에 바르는 게 이렇게.
할머니 왜 베리랑 안 친한데?
응?
베리랑은 왜 안 친한데?
베리 몰락해서.
어. <laughs> 왜 그렇게 보는데? <laughs> 만지는 듯 안 만지는 듯 살살. 그럼 좋아해.
살살 마시다가 또 앉아 있으면 막 몰라.
어, 어 하지 말라 하지 이제.
응.
그만. <laughs> 고양이가 원래 그렇다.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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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봐.
응? 먹고.
이거 자,
그거 뭔데?
이건 이제 핸드크림인데
어. 응?
제일 좋은 핸드크림. 이 봐봐라. 네. 일단 앉아보소.
응. 응.
이게 자, 앉아봐봐, 앉아봐봐 할머니. 앉아봐봐 다.
응.
앉아봐봐. 이게 뭐다? 이게 뭐다? 딱 들고 읽어봐봐. 모르겠지?
모른다.
샤넬.
응.
뭐라고?
참에?
샤, 샤넬.
차 안에.
샤넬.
차 안에. 자, 일단 이 뭐라고?
차 안에.
차 안에. <laughs> 차 안에가 아니고 샤.
춥다 봐가지고 봐.
아니 <laughs> 있어 봐봐. 샤.
차.
차 말고 샤.
차.
샤넬.
차네.
샤넬.
모르겠다.
자, 아무튼 이 핸드, 자, 이거, 자, 핸드크림에서 제일 비싼 거야.
응. 응.
어, 이거 한번 뜯어봐라. 이야. 아이, 딱.
응?
<laughs> 어, 그래, 그래, 해봐라. 이야, 할머니. 이 뭐라고, 이게.
이거 뭐, 이리 어찌 하노?
자, 이거를 뭐지 하는 기지 뭐, 나도 모르는데. 이 보자.
이리 와서
아, 짜면 된다, 그냥. 조금 짜봐봐.
어디 짜노?
손에 짜봐봐, 손에. 소, 핸드, 손에 바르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나오나?
아, 손? 안 나오는데.
나온다.
나온다, 나오는구만.
아니, 이게 있어봐라. 자, 손 줘봐.
그걸 그냥 못하는데, 이게.
아니. <laughs> 할매, 이거는 세상에 있는 모든 여자들이 가지고 싶어, 싶어 하는 거야, 할머니.
야, 응. 응.
이거는.
아가씨들 하는 길인데.
아가씨들이, 뭐 할머니도 아가씨인데 앉아봐봐, 빨리. <laughs> 어디 가는데.
춥다.
춥나? 그래, 일로 와봐라. 이 한 발라봐라.
월 추워가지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자, 손 딱 대봐봐. 앉아봐봐. 자, 이렇게 딱 짜면은 이렇게 나온다고.
응.
자, 이렇게 문질러 봐봐.
이래, 이래 봐라.
그렇지. 향기 맡아봐봐, 향기.
응, 하긴 참 좋네.
좋지?
응.
이 엄청 좋은 거라고.
그,
이거 동네 할머니들한테 보여주잖아?
응.
깜짝 놀랜다.
할매들은 모른다.
할머니들도 안다, 할머니 이거는.
비싸, 이런 거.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 없어.
그래. 그,
딱 들고 들어봐봐라. 자, 이거 이름 뭐라고? 샤넬.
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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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쌀 가라, 쌀.
아니, 쌀 쌀가 갈게.
쌀은 그만.
샤넬.
차네.
샤넬. 어.
차네.
이거는 내 회원님이 할머니 챙겨주라고 줬어.
응. 누가?
내 회원님이.
어.
억수로 비싼 긴데.
그, 어, 어.
요 인, 인사해줘라.
너무 이- 비싼 거로 줘가 너무, 너무 고마워해갖고 <laughs> 나는 답을 못 하겠는데.
<laughs> 걔한테 내가 답을 다 할 끼니까 알았지, 할머니?
<laughs> 어.
어. 이름 뭐라고? 이거
이름 잊어버렸다.
샤넬.
차네. 고맙다. 내 잘, 잘 따를게.
<laughs>
<laughs> 고마워.
고마베.
<laughs>
됐다. 할머니.
떡국기를 물러 아빠 보고 그거 가오를 해주면 곰탕 가오를 해도 가오다 나네.
어.
<laughs> 대답하더만 안 먹는다.
뭐.
<laughs> 그래 떡국기를 먹지.
됐다 됐다 많다 나. 먹자. 할매 더 물어.
뭐
어, 옥수수 많네. 잘 먹겠습니다.
머리 꼬라지 마. 머리 아.
보자.
<laughs>
<laughs> 베토벤이라고 안 하나 할머니. 베토 베토벤 아나 베토벤.
머리 빼는 사야 된다. 이거 그거 이거
음, 삐나니까 이쁘네. 와 맵다.
응? 맵나?
응. 와.
어. 밑에 건 더 맵다. 이거
어, 밑에 맵지. 이 고추를 잘 먹고 이런 남자를 요즘 말로 상남자라고 해. 상남자. 상남자.
그래.
들어봤어? 뭔지 아나?
원래 꽃 남자들은 꽃을 잘 먹거든. 꽃을.
맞나?
응.
우와, 진짜 맛있네.
콩고기 끼워 먹으면 맛있어 원래.
아, 근육 어떤데?
아이고.
응? 어떻노? 괜찮나? 좀 작나?
응.
<laughs> 좀 작나? 좀 더 키워야겠나?
응.
좀 작네? 잘 먹었다.
너 또 뭐?
음, 배불러. 음. 와, 진짜 잘 먹었다. 배 터지겠네. 샤.
참외.
참외? 참외라고. 샤넬. 샤, 샤, 샤.
참외, 참외.
참외? 참외? 아니. 참외 말고 샤넬.
나 이름 모른다.
시읒, 시읒. 시옷, 시옷.
차,
샤. 어, 그치, 샤. 샵 할 때 샤.
차, 차, 참외, 참외.
샤, 샤넬. 참외. 노곤, 노곤한.
가야지 다.
이제 일하러 가야지. 돈 벌어야지.
그래.
돈 벌어야지. 할매 밀감 사주지.
응?
할, 돈 벌어야 할매 밀감 사주고, 그 뭐고, 오사카 또 가지.
응. 그래.
맞나, 아이가?
응.
열심히 일을 해야 오사카 가지.
어, 어, 간다 할머니.
전화가 해요. 전화.
어, 알았다, 간다.
응.
잘 먹어요.
응. 갔다 왔나?
음. 감사합니다, 회원님. 센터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ike, subscribe, please. Thank you.